예, 모두 오셨으니까 제가 그래도 먼저.
어유, 물론입니다.
예. 네.
예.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아마 힘을 휘두르지 못해서 내지는 힘을 휘두르지 않아서 어려움을 맞이했던 적은 잘 없는 것 같다. 절제와 중용, 또 경청의 리더십을 발휘해 주시기를 이재명 대통령께서 통합을 말씀하시고 또 모두의 대통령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법원 조직법이라든지 또 공직선거법이라든지 속도 조절을 잘 또 반영해 주신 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잔소리 겸 쓴소리가 <laughs> 길었습니다.
절제, 중용, 경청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깊이 유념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준 높은 해학과 위트로 긴장을 풀어주시는 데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 가운데서 사진 하나 찍.
예. 아, 예.
아, 우리 수석들 안 들어오셨네?
예, 됐을까요?
네네.
예. 아유, 대표님이 여기 앉으시면 맞습니다.
네네.
예.
일단 앉으시고요. 나머지는 이따 나갈 때 찍어요.
예, 모두 오셨으니까 제가 그래도 먼저.
어유, 물론입니다.
예. 네.
예.
예. 아. <laughs> 예. 네, 우선 우리 김병기 대표님 오늘 이렇게 개혁신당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새로운 정부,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고 처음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사령탑이 되신 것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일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또 더불어민주당 대표 직무대행까지 맡으셔서 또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늦었지만 원내대표 선거 이렇게 승리하신 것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근래에 이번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처럼 굉장히 좀 크고 권력이 많은 정당이 탄생한 거는 꽤 오랜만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뭐 문재인 정부 후반부에도 그랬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그리고 지금까지 어떤 정부도 어떤 정당도 아마 힘을 휘두르지 못해서 내지는 힘을 휘두르지 않아서 어려움을 맞이했던 적은 잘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물론 큰 힘을 가지셨고 또 임기 초라 많은 일들을 또 해나가시는 것도 중요하시겠지만은 그 사이사이에 또 절제와 중용, 또 경청의 리더십을 발휘해 주시기를 또 저희 개혁신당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현안과 관련해서 아마 추경 관련해서도 또 방금도 뭐 이런저런 논의도 하시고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겁니다. 물론 마중물 역할을 하는 추경 필요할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걱정하시다시피 물가도 아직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특히 수도권 중심으로 해서 부동산이 지금 굉장히 꿈틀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추경이 적절한 방법과 적절한 규모로 물가와 부동산의 어떤 위기를 촉발하지 않도록 잘 한번 유념해서 살펴봐 주십사 부탁드리고 저희 개혁신당도 그런 면에서 어떤 저희 인사이트를 보태겠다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그런 면을 좀 유의해야지 또 한국은행도 통화정책을 통해 가지고 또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더 기여할 수 있지 않나. 우리가 시중에 돈을 푸는 거에 집중하다가 오히려 금리 인하 시기를 또 실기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서 노파심에서 약간 뭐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잘 살펴봐 주실 거라고 믿고요. 그 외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통합을 말씀하시고 또 모두의 대통령 말씀을 하시면서 임기 첫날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뭐 법원 조직법이라든지 또 공직선거법이라든지 여러 분야의 어떤 수기와 또 속도 조절을 잘 또 반영해 주신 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를 이끄시는 우리 김병기 대표님께서도 저희 야당의 우려 사항들도 좀 많이 많이 좀 들어주시고 또 잘 반영해 주시기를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셨는데 너무 잔소리 겸 쓴소리가 <laughs> 길었습니다. 이번 이제 이재명 정부의 이 특히 굉장히 중요한 처음 1년 무엇보다도 정쟁보다 또 많은 민생과 경제에 있어서 큰 성과를 거두시기를 저도 기원하고 그런 면에서 쓴소리도 하겠지만은 우리 김병기 대표님 잘하실 때는 제가 또 시원하게 또 힘도 실어드리고 칭찬도 많이 하는 그런 국정의 동반자이자 또 믿음직한 야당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원내대표 되신 것, 또 직무대행 맡으신 것 축하드리고 개혁신당 이렇게 예방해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천하람 원내대표님 정말 반갑습니다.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말씀과 그래서 그 힘을 쓰지 않는 것, 힘이 있을 때 쓰지 않는 것, 그것도 중요하다 그런 말씀과 절제, 중용, 경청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깊이 유념하겠습니다.
보통 우리 정치권이 엄격하고 근엄하고 진지한 이런 것들이 보통 일색입니다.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촌촌살인의 그런 걸로 긴장을 갖다가 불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수준 높은 해학과 위트로 긴장을 풀어주시는 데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정치도 국민 여러분께 이렇게 환한 웃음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난 3년은 정치도 국민의 삶도 참 어렵고 힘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재도약의 시간입니다. 빛의 혁명을 수행해 오신 위대한 국민의 힘으로 이재명 국민주권정부가 탄생했습니다. 당장 내란 종식과 민생경제 회복, 국민통합이라는 시대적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희망과 웃음을 되찾아 드려야 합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은 백지장이 아니라 천금처럼 무겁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님과 개혁신당이 힘을 합쳐주시면 이 무겁고 어려운 숙제들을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향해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비공개로 네, 조금 전환해서.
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대표님 맨날 우리 그 지하에 체력 관리.